에헤이. 안녕하세요, 만능깡두입니다. 방금 보신 화면은 이번 산불 피해 지역 중에 하나인 청송군 파천면에 있는 동네입니다. 경주분들께서 구호물자로 이제 모아주신 것들을 제가 이제 받은 다음에 오늘 파천면에 갖다 주고 왔는데, 실제로 현장에 가보니 상상했던 것보다, 뉴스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상황이 심각해서 아, 이거는 조금 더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에 급하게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도도 많이 삐뚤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근데 마을 이장님들이랑 뭐 마을 주민들이랑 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보시죠.
지금 아무것도 못 갖고 나왔기 때문에.
네.
밥 이제 요거 이제 우리 그 급식이 4일까지 하면 끝나요. 그럼 그 다음부터 해 먹어야 되는데 취사도구가 하나도 없어요.
네.
과수나무 타본 거는 6년 돼야 이제 수확 시작합니다.
네.
5년째부터 달리기 시작하면 6년부터 한 7년 돼야 제대로 수확이 돼요. 그 10년생 되는 이 과수 타버린 거는 우리 같은 나이는 복구 뭐해요. 지금 심어가지고 어떡하겠어요. 나이 70에 이제 심어가지고 그 뭐 수확 하겠어요. 수확하기 전에 벌써 산에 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게 문제 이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적은 돈도 아니고 지금 청송군 농업 인구가 평균 나이가 67세입니다.
음, 음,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단 말이에요. 다시 심을 수도 없는 거고. 다시 심는다 한들 아까 내가 얘기한들 수확하기 전에 산에 가 있을 수 있는데.
진짜 할매들이 다 업어내고 이럽니다. 그래가지고 그 남아신 노인들은 자식 집에 갔고 여기 기가에 좀 국민체육관에 기가에 좀 텐트 속에 있으니까 좀 불편하잖아요.
예, 예, 예.
좀 춥고. 그래서
거주하고 있으면 지원을 현재 잘 못 받고 있는 편인가요?
지원은 조금은 받습니다. 많이는 못 받아도 적게 받는데, 그래서 일단 저기서 구호품이 오면은 우리 면으로 놀아오는데, 놀아오고 도시락이라든가 이런 건 배달됩니다.
예, 네네, 예, 예, 예,
이게 배달되지만은 구호품은 좀 오긴 오는데 좀 부족하죠, 많이. 처음에 올 때 한 번 받아왔는데 이불도 전부 다 봄이불 이런 거 받아가지고 그것도 좀 적고 뭐 식기라든가 뭐 이거 뭐 생활용품 기타 등등 이런 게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런 게 많이 좀 부족합니다, 여기는.
현재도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
왜냐하면 동네가 여기 좀 작아요.
예.
30가구 치면은 딴 데 큰 느린 데는 한 60가구 이래 되는 데는 좀 많이 가는데 뭐든지 이게 이제 이 동네가 작은 동네 위주로 이제 가구수로 엠분의 비중을 하더라고.
예.
비중하다 보니까 참 진짜 그게 좀 빈약하죠, 딴 데보다가.
이렇게 이장님들과 제가 대화를 나눴고요. 오늘 제가 경로당만 한 6군데, 7군데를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왜 경로당만 돌아다녔냐면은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이제 텐트가 있는 대피소로 다 대피를 했는데, 거동이 불편하신 분이나 이제 연령이 높으신 분들은 대피소까지 가기가 조금 어려워서 마을 회관이나 경로당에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잘 도와주고 계셔요. 그리고 지자체에서도 정말 열심히 해주고 계시는데 보내주시는 물량은 많고 그 물량을 분배하고 분류하는 인원은 또 적다 보니까 산골짜기에 있는 경로당은 이제 지원받는 속도가 좀 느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산골짜기에 있는 경로당을 일부러 찾아간 이유가 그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역시나 지원이 이제 계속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에요. 어르신들이 이거 없냐 저거 없냐 이거 없냐 저거 없냐 저한테 묻는데 없어요. 저도 들고 간 게. 어르신들께서 요구하는 이 부분을 조금이라도 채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독자도 얼마 없고 요 제가 찍은 영상으로 인해서 산불 피해 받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제 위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은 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조금이라도 이제 그분들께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영상 마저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혼자 계세요?
예, 혼자 있지 뭐.
그럼 다른 분들은 안 계시고?
그걸 읍에 가보고, 딴 사람은.
읍으로 가시고, 거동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계시고,
응. 예, 예, 예. 내가 나는 뭐, 오케이, 못 걸을게, 저 해갖고, 그래.
다음에 또 올 거거든요.
또?
네, 밥그릇 좀 챙겨올게요, 언니. 여기가 일이잖아.
덕천이기.
손, 이번 피해 때문에.
맞아요.
아하, 보자. 여기,
여기 우리가 내 주면은 우리가 요 전부 모아가지고 예, 요 좀 대주세요.
그러면 차를 저 앞에 댈게요. 예.
예, 다 들어가시면 돼요. 예.
다 넣어도 돼요.
예, 다 넣어, 지금 봉투도 다 내가 다음에 필요한 거 있어가지고. 여기 있다 다 놔둘까요?
예. 쓰레기 봉투. 아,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라.
여기까지 오는 건 해도 얼마인데.
아유, 나 아이.
예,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죠? 다 쓰레기 봉투죠.
쓰레기 봉투 크기별로 해가지고.
영희 아빠, 논골하고 세 동네 나눠줘야 돼, 쓰레기 봉투를.
그렇게 그럼 하나 더 받.
예, 쓰레기 봉투 들고 가셔도 됩니다.
예, 이거.
예.
논골 한 개, 엄마, 이거 세 동네거든요.
예.
예, 예.
필요하신 거 지금 뭐, 어떤 거 이불하고 옷가지 같은 거 필요하세요? 그러면은?
바로 하지요.
제일 급하신 거 뭐예요?
이불하고요.
이불하고.
양말하고.
양말.
예. 많이 다
아, 네.
이래 다니면 뭐 밥도 제대로 이렇게 못 챙기잖아요.
그래도 막 이렇게 다 마음을 모아줘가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마음이지. 이래 와줬으면 해도 감사하지.
한창 불 붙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 나올 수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건들게요, 건들게요.
이번에는 너무 속도가 빨라가지고 진짜 다 포기하고 다 나가는 상태였습니다.
완전 도깨비, 도깨비 불이.
아.
그래도 이렇게만이라도 이렇게 있어주니, 이런 건물이라도 있어주니까 감사하죠.
참 보기 좋네.
예, 보기 좋네.
자랑스럽다.
아.
너무 이쁘다.
맞아.
먹고 힘내야죠.
네.
참 이런 미식김이 참 좋다.
좋은 일 하셔가지고.
아니, 어머님도 힘내세요, 진짜. 제가 하여튼, 이쪽 하여튼 청송 쪽으로 최대한 한번 물건 한번 계속 좀 받아볼게요. 예.
이 동네 꼭 기억하고 오세요.
아, 예.
파천 옹점이시다. 꼭 기억하고.
아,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살만한 나라네.
그렇게 하고.
진짜 이렇게 어려운 일 겪어보니까 우리나라 진짜 살기 좋은 나라인데.
맞아요.
다음에 가서 사과 얻어먹으러 올게요, 사과. 예.
아이고, 맞아요.
예. 일단 저희 또 다른 동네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